저 아까도 이제 다른 의원이 지금 제기를 했는데 어, 우병우 전 수석이 이제 조사받는 광경입니다. 저희 보좌관이, 제 보좌관이 어제 저녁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가 이 사진을 거론하면서 자기가 총이 있다면은 쏘고 싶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. 국민들의 격앙된 어떤 지금 심정을 대변하는 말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저걸 지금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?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어떻습니까?
예, 지금 그 언론에 보도된 사진은 그 조사를 담당한 부장검사가 보고를 위해서 자리를 잠시 비운 동안에 휴식을 어, 취하는 상황을 아마 촬영한 것으로 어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특별히 문제는 없다 지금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?
문제가 없다기보다도 그 당시에 저 조사를 하던 중에 에, 어떻게 촬영된 그런 어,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입니다.
네. 지금 그 장관께서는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이 스스로 필요하다면 검찰 수사, 특검 수사까지도 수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건 알고 계시죠?
그렇습니다.
어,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까?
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수사의 진행 경과에 따라서 어떤 수사의 방법이나 어떤 시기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할 것입니다.
장관께서 직접 지난 십일월 삼일 날 국회 예결위에서 대통령께서도 엄중한 상황을 충분히 알고 계실 것이고 진상규명에 필요하다면 수사의 필요성, 가능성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건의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바 있죠.
그렇습니다.
그럼 지금 언제 그 건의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까?
예, 건의 여부나 그런 것들을 여기, 예, 건의 여부나 또 건의 내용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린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건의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냐고요.
아, 그러니까 건의를 할 것인지 또 했는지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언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 대통령을 수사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지금 대통령께서 어, 수사를 받겠다고 어, 말씀을 하셨고 또 이 진행 경과에 따라서 수사의 필요성이 있으면 아마 수사를 받으실 겁니다.
이제까지 그 안종범 전 수석 등에 대한 수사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대통령과 연관되어서 나타난 여러 혐의점들이 있습니까?
지금 제가 그 구체적인 수사 상황에 대해서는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. 보고를 받지 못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. 어, 수사를 진행하면은 진행한 뒤에 아마 그 수사의 필요성 여부가 어, 결정이 될 것입니다.
지금 언론 보도만 보더라도 다른 화면 보십시오.
어, 작년에 칠월 이십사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일곱 명의 대기업 총수를 갖다가 이틀에 걸쳐서 독대한 것으로 나오고, 여기서 제, 그 두 재단과 관련된, 특히 미르재단과 관련된 모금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자 한 달쯤 지난 팔월 삼십일일 날 전경련 등 다섯 개 경제인 단체가 어, 이른바 노동개혁과 관련된 경제계 입장이라는 성명을 발표하면서 다섯 개 법안에 대한 입법 요청을 합니다. 구월 십육일 날 새누리당에서 당론으로 오 대 법안 발의를 하고요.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, 이십육일 날 미르재단 출연 열여섯 개 그룹들이 이틀 사이에 돈을 갖다가 사백팔십육억을 모읍니다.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날 미르재단이 성립, 설립이 되고 대통령이 국회에 와서 같은 날 국회 시, 시정연설을 통해 가지고, 어, 이 전경련의 요청에 대해서 수용하는 그런 취지의 연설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, 그해 십이월 이십사일 K스포츠 출연과 관련해서도 돈을, 어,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이일까지 이백팔십팔억을 갖다가 모으고 재단이 설립되고, 그리고 그 직후에 또 대통령 담화를 통해 가지고 경제활성화법, 노동개혁 사, 사, 사법을 이를 국회에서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관계를 보면은 비록 이것이 강제성 있는 모금이면서 동시에 그 모금의 어떤 대가가, 대가로서, 어, 이 경제계의 숙원 어떤 입법 요구를 갖다가 들어준 그런 정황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거든요. 이렇다면 이것은 제삼자 뇌물죄 성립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런 여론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?
지금 검찰 특별수사본부에서 이 사건 전반에 대해서 어, 모든 의혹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있고 진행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그 수사 결과 어떤 그 행위 또 이런 것들에 대한 법적 평가 또 어떤 어, 법리적인 검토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.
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이춘석. 예, 박주민.
예. 어.
어떻게 촬영된 그런 어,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입니다.
지금 그 장관께서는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이 스스로 필요하다면 검찰 수사, 특검 수사까지도 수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건 알고 계시죠?
그렇습니다.
어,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까?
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수사의 진행 경과에 따라서 어떤 수사의 방법이나 어떤 시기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할 것입니다.
장관께서 직접 지난 십일월 삼일 날 국회 예결위에서 대통령께서도 엄중한 상황을 충분히 알고 계실 것이고 진상규명에 필요하다면 수사의 필요성, 가능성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건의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바 있죠.
그렇습니다.
그럼 지금 언제 그 건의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까?
예, 건의 여부나 그런 것들을 여기, 예, 건의 여부나 또 건의,
설립이 되고 대통령이 국회에 와서 같은 날 국회 시, 시정연설을 통해 가지고 어, 이 전경련의 요청에 대해서 수용하는 그런 취지의 연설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해 십이월 이십사일 K스포츠 출연과 관련해서도 돈을 어, 이천십육 년 일월 십이일까지 이백팔십팔억을 갖다가 모으고 재단이 설립되고, 그리고 그 직후에 또 대통령 담화를 통해 가지고 경제활성화법, 노동개혁 사, 사, 사법을 이를 국회에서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관계를 보면은 비록 이것이 강제성 있는 모금이면서 동시에 그 모금의 어떤 대가가, 대가로서 어, 이 경제계의 숙원 어떤 입법 요구를 갖다가 들어준 그런 정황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거든요. 이렇다면 이것은 제삼자 뇌물죄 성립이 되지 않습니까? 저 아까도 이제 다른 의원이 지금 제기를 했는데, 어, 우병우 전 수석이 이제 조사받는 광경입니다. 저희 보좌관이, 제 보좌관이 어제 저녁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가 이 사진을 거론하면서 자기가 총이 있다면은 쏘고 싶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. 국민들의 격앙된 어떤 지금 심정을 대변하는 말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, 저걸 지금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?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어떻습니까?
예, 지금 그 언론에 보도된 사진은 그 조사를 담당한 부장검사가 보고를 위해서 자리를 잠시 비운 동안에 휴식을 어, 취하는 상황을 아마 촬영한 것으로 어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특별히 문제는 없다 지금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?
문제가 없다기보다도 그 당시에 저 조사를 하던 중에 에, 진행하면은 진행한 뒤에 아마 그 수사의 필요성 여부가 어, 결정이 될 것입니다.
네. 지금 언론 보도만 보더라도 다른 화면 보십시오. 어, 작년에 칠월 이십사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일곱 명의 대기업 총수를 갖다가 이틀에 걸쳐서 독대한 것으로 나오고, 여기서 제, 그 두 재단과 관련된, 특히 미르재단과 관련된 모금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자 한 달쯤 지난 팔월 삼십일일 날 전경련 등 다섯 개 경제인 단체가 어, 이른바 노동개혁과 관련된 경제계 입장이라는 성명을 발표하면서 다섯 개 법안에 대한 입법 요청을 합니다. 구월 십육일 날 새누리당에서 당론으로 오 대 법안 발의를 하고요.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, 이십육일 날 미르재단 출연 열여섯 개 그룹들이 이틀 사이에 돈을 갖다가 사백팔십육억을 모읍니다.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날 미르재단이 성립,
이 내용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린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건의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냐고요.
아, 그러니까 건의를 할 것인지 또 했는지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언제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 대통령을 수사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지금 대통령께서 어, 수사를 받겠다고 어, 말씀을 하셨고 또 이 진행 경과에 따라서 수사의 필요성이 있으면 아마 수사를 받으실 겁니다.
이제까지 그 안종범 전 수석 등에 대한 수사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대통령과 연관돼서 나타난 여러 혐의점들이 있습니까?
지금 제가 그 구체적인 수사 상황에 대해서는 보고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. 보고를 받지 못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. 어, 수사를